간식? 간식 먹어? 간식 먹을 거야? 진짜로 간식? 만두도 여기 앉아. 두부만두. 간식 먹을 거야, 간식? 간식 먹을 거면 손. 오. 만두도 간식 먹을 거면 손. 오케이. 만두는 어떤 간식 먹을 건데? 소고기? 소고기? 오케이. 오리고기. <laughs> 닭고기. 닭고기는 안 먹어. 두부야. 소고기? 닭고기? 오리고기. 소고기 하이파이브. 오케이. <laughs> 넌 소고기야. 알았어. 간식 먹으러 가자. 간식 먹으러 가자. 이리 와. 간식? 간식, 간식. 간식 먹으러 가자. 네. 한 개 먹을 거야? 두 개 먹을 거야? 세 개? 뭐야? <laughs> 욕심쟁이야? 소고기 간식이 내려옵니다. 아, 기다려. 만두는 기다려. 두부 먼저. 두부 누나 먼저. 오케이. 만두 이제 앉아. 만두? 앉아. 만두? 엄마 봐야지. 만두, 간식 먹을 거면 손. 옳지. 다른 쪽 손도 한 번 더. 손. 옳지. 한 개만 먹을 거야? 한 개 먹을 거면 손. 옳지. <laughs> 알겠어. 아이고, 하나씩 사이좋게 나눠 먹어. 넌 너무 순식간에 먹으니까 천천히 먹어. 천천히 먹어, 만두. 두부야. 만두 거 뺏어 먹으면 안 돼요. 오늘 만두 밥 못 먹었어. 너만 밥 먹었잖아. 만두 다 먹으면 엄마가 조금씩 더 줄게. 두부씨. 어이구, 이뻐라. 아이고, 이뻐라. 두부 엄마 손. 아이고, 이쪽 손. 아니, 이쪽 손. 옳지, 옳지. 한 번 더. 두부 잘할 수 있지? 하이파이브. 오호. 그럼 이쪽 핫도 하이파이브. 아니, 이쪽으로 해줘. 하이파이브. 두부야, 간식 먹고 싶어요? 어떤 간식 먹고 싶어요? 어떤 거 먹고 싶은지 손 달라고 하면 주세요. 오리고기 간식. 오케이.
닭고기 간식. 한우고기 간식. <laughs> 개껌. 사료. 계란 간식. 계란 간식. 오, 닭고기. 아, 돼지고기. 그러면 소고기 삶아줄까? 오, 좋아. 만두 간식 먹을까? 이제 다 먹었어? 만두 다 먹었대. 두부도 그럼 먹지 마. 만두가 이제 다 먹었대. 그만 먹자. 그만 먹자. <laughs> 삐진 거야? 두부야, 그럼 간식 하나 먹을까? 그래, 너는 하나 더 먹어라. 그렇게 좋아? 그러면 만두도 한 번 더 물어볼게. 하나 먹을까? 자. 안 먹어요? 두부 벌써 다 먹었어? 저건 만두 거야. 건들면 안 돼. 만두가 안 먹는데. 근데 두부는 이미 먹어서 안 돼. 눈으로 압박 주지 마세요. 너 금방 기죽어 있어서 하나 줬는데 그만 먹어. 오늘은 여기까지.